설날은 아육대 아이돌 육상 선수권 대회. 아이돌 육상 선수권 대회.
왜?
아이돌 육상 선수권 대회.
절줄 모르던 나의
원래 이렇게 서 있나? 갑자기 선생님 이게 뭔가요?
엄지양 인사해주세요.
안녕하세요. 돼지의 해라 멤버들이 센스 있게 핑크 돼지가 되어서.
아, 죄송해요. 저 흑돼지 좋아하는데요.
아, 흑돼지. 조금 있다가 저희 이제 열심히 양봉하고 달리기 하고 하다 보면 먼지로 뒤덮여서 흑돼지가 될 수 있습니다.
이봐 이봐 이봐.
썼어.
이거 반응하잖아. 얘 제가 부르면 안 나오는데 강아지 소리를 내야 반응을 하거든요.
앙꾸야.
아, 나온다. 나온다 나온다. 나온다 나온다. 나온다.
앙꾸.
야. 반응한다. 어머.
앙꾸 나왔어요. 앙꾸 나왔어.
먼지.
앙꾸씨. 앙꾸 물 먹어.
얘도 물 먹어.
앙꾸
야, 얘도 물 먹어.
예린 언니?
질투하시는 거.
저는 귀엽습니다. 윙크 발사! 윙크 발사! 윙크 발사! 윙크 발사! 윙크 발사! 아, 나
아니. 다시 시.
박자 쉬고
두 박자 쉬고 세 박자 쉬고 하나 둘 셋 넷.
윙크 발사!
아, 언니 너무 소심했어. 이거는 격해야 돼. 잠시만, 제가 아니야, 여러분.
도전! 도전! 김연!
제가 모범 보일 테니까 한 명씩 가세요.
네가 왜
김연!
제가 제작했으니까요.
네가 왜 모범이야? 네가 모범이 나 블랙이야.
와.
와, 언니 진짜. 언니 조금 잘못했어. 잘못했어.
자, 갈게요. 윙크 발사!
시작! 시작!
윙크 발사! 윙크 발사!
윙, 아, 윙, 윙크. 윙. 윙, 윙, 윙. 윙크 맞다.
아, 언니 좀 목소리 커야 돼. 시작.
윙크 맞다.
괜찮아, 괜찮아. 시작. 너 안 하면은, 너 진짜 안 하면은 안 귀엽대. 하나, 둘, 셋, 넷.
아, 그만해!
자, 하나, 둘, 셋, 넷. 신비양 잘했고요. 자, 은하양.
저 정말 긴장되는 순간인데요.
네.
이 긴장을 버디분들을 향한 사랑으로 윙크의 발달을 해보겠습니다.
네.
자, 윙크 발달.
네. 하나, 둘, 셋, 넷.
윙크 발달.